하나님 말씀은 여호수아 23장 1절에서 16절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23장 1절에서 16절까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주위의 모든 원수들로부터 이스라엘을 쉬게 하신 지 오랜 후에 여호수아가 나이 많아 늙은지라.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과 곧 그들의 장로들과 수령들과 재판장들과 관리들을 불러다가 그들에게 이르되 나는 나이가 많아 늙었도다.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이 모든 나라에 행하신 일을 너희가 다 보았거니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그는 너희를 위하여 싸우신 이시니라. 보라, 내가 요단에서부터 해지는 쪽 대해까지의 남아있는 나라들과 이미 멸한 모든 나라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제비 뽑아 너희의 지파에게 기업이 되게 하였느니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희 앞에서 그들을 쫓아내사 너희 목전에서 그들을 떠나게 하시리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그 땅을 차지할 것이라. 그러므로 너희는 크게 힘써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것을 다 지켜 행하라. 그것을 떠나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너희 중에 남아있는 이 민족들 중에 들어가지 말라. 그들의 신들의 이름을 부르지 말라. 그것들을 가리켜 맹세하지 말라. 또 그것을 섬겨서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라. 오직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가까이 하기를 오늘까지 행한 것 같이 하라. 이는 여호와께서 강대한 나라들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셨으므로 오늘까지 너희에게 맞선 자가 하나도 없었느니라. 너희 중 한 사람이 1000명을 쫓으리니 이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희에게 말씀하신 것 같이 너희를 위하여 싸우심이라. 그러므로 스스로 조심하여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너희가 만일 돌아서서 너희 중에 남아있는 이 민족들을 가까이하여 더불어 혼인하며 서로 왕래하면 확실히 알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민족들을 너희 목전에서 다시는 쫓아내지 아니하시리니 그들이 너희에게 올무가 되며 덫이 되며 너희의 옆구리에 채찍이 되며 너희의 눈에 가시가 되어서 너희가 마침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이 아름다운 땅에서 멸하리라.
보라, 나는 오늘 온 세상이 가는 길로 가려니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대하여 말씀하신 모든 선한 말씀이 하나도 틀리지 아니하고 다 너희에게 응하여 그 중에 하나도 어김이 없음을 너희 모든 사람은 마음과 뜻으로 아는 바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말씀하신 모든 선한 말씀이 너희에게 임한 것 같이 여호와께서 모든 불길한 말씀도 너희에게 임하게 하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이 아름다운 땅에서 너희를 멸절하기까지 하실 것이라. 만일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령하신 언약을 범하고 가서 다른 신들을 섬겨 그들에게 절하면 여호와의 진노가 너희에게 미치리니 너희에게 주신 아름다운 땅에서 너희가 속히 멸망하리라 하니라. 아멘. 엊그제 고 윤봉금 권사님 장례식을 따라서 춘천을 다녀왔습니다. 장례를 치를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인생의 덧없음과 함께 영원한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삶은 짧고 덧없이 사그라드는 것이 우리 인생이라고 하는 것을 장례식에서 느끼지만 또 동시에 생명은 신비하고 생명은 또 하나님 안에서 영원하다고 하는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사람은 죽고 사회는 건재하고 제국은 건재해 있는 것 같지만 사람의 생명은 짧게 사라지는 것 같지만 그러나 긴 역사를 두고 보면 지금까지 존재했던 제국은 다 사라지고 사회도 다 무너지고 흔적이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안에 살았던 사람들의 생명은 그 이름이 영원한 것을 보게 됩니다. 모세와 여호수아 시대의 많은 민족과 나라들은 사라졌습니다, 지금. 그러나 모세와 여호수아의 이름은, 그들의 생명은 지금도 우리 가운데 살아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호수아는 마지막 유언의 말씀을 전하면서 덧없는 것과 영원한 것을 대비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수아는 나이가 많아 늙었습니다. 나이 많아 늙었다라는 말을 두 번 반복하고 있습니다. 모세가 퇴장했던 것처럼 지금 여호수아도 퇴장할 때가 되었습니다. 여호수아는 먼저 온 이스라엘, 곧 그들의 장로들과 수령들과 재판장들과 관리들을 불러다가 그들에게 유언의 말씀을 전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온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유언의 말씀을 전하기 전에 이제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을 불러서 먼저 말씀을 전하는데요. 여호수아가 전한 유언의 핵심은 무엇이 영원한 것인가, 무엇이 중요한가 하는 점입니다. 영원한 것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한 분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 3절 말씀 보겠습니다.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이 모든 나라에 행하신 일을 너희가 다 보았거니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그는 너희를 위하여 싸우신 이시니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라는 말이 지금 여호수아가 하는 말 중에 13번 나옵니다. 이 짧은 구절에서 13번이나 나온다는 말은 그만큼 강조한다는 말이고요. 문장을 아주 어색하게 만들 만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가 계속해서 강조됩니다. 중요한 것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라는 것입니다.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위하여 싸우셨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큰 일을 행하신 것을 기억하라 라고 당부하고 있습니다. 일반 역사의 기록이라고 한다면 모세가 한 일을 기억해야 하고 여호수아가 한 일을 기억하라고 말할 것 같습니다. 그러나 여호수아는 지도자들이 무엇을 했는가 그 행적을 기억하는 것보다 하나님께서 무엇을 하셨는가를 기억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말씀합니다. 모세도 중요하고 여호수아도 중요하지만 지도자가 누구냐 하는 것보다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행하시고 지금도 행하고 계시고 앞으로 어떤 일을 행하실 것인가 하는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기억하는 것이 우리에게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강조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 우리의 삶은 그냥 한 개체의 삶이 아니라 영원에 잇대어 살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모세의 출애굽에서 여호수아가 가나안을 정복할 때까지 이스라엘 자손들의 모습은 항상 모범적이었던 것만은 아닙니다. 그들은 원망하고 불평했고 불순종했습니다. 완전한 순종과 헌신을 드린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 불순종하는 백 버리지 않으셨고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인도하셨고 또 약속의 땅을 기업으로 받게 하셨습니다. 여호수아는 모세와 여호수아의 역사를 통해서 깨우치신 것을 11절에서 한 문장으로 요약하고 있습니다. 11절 말씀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스스로 조심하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말고 다른 대안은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우리를 구원하는 유일한, 유일한 방편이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경외하는 자는 비록 삶에서 실패하는 일도 있고 고난을 겪고 시련을 겪을지라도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들을 통해서 마침내 선한 결실을 맺도록 인도하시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 삶은 짧고 고난도 받고 시련 가운데 있었다고 할지라도 영원에 잇대어 살아가는 하나님 나라의 이야기를 살아가는 삶이 될 것입니다. 사람이 하나님을 위해서 무엇을 하느냐 하는 것보다 그래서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사람을 위해서 무엇을 하고 계시고 앞으로 무엇을 하실 것인가 하는 데 있다고 말씀합니다. 시편 119편 67절에서 고난당하기 전에는 내가 그릇 행하였더니 이제는 주의 말씀을 지키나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고난당하기 전에는 내가 모든 것을 한다고 생각했을지 모르겠습니다. 내가 잘난 줄 알았고 내가 행했습니다. 그러나 고난받은 후에는 시련 가운데에서도 시련 속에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게 되었다라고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 시련과 실패 속에서도 여전히 일하고 계신 것을 우리가 잘났든 못났든 좋은 일이 있든 없든 우리 하나님께서는 사랑하는 자를 붙드시고 당신의 약속을 이루어 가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고난 가운데 알게 됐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를 잘 할 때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잘 받으시고 응답하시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리고 기도가 안 되면 하나님께서 응답을 안 해주시는 것처럼 보이고 하나님이 멀리 계신 것 같이 느껴집니다. 그러나 돌이켜보면 내가 기도가 잘 안 되고 하나님과 거리가 먼 것 같이 느껴지던 그런 고난과 시련의 때 어쩌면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더 정성껏 빚으시고 만드시는 순간이 아닌가 싶습니다. 하나님은 고난과 시련을 통해서 어쩌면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우리를 만드시는 분이 아니고 우리의 고난과 시련과 아픔을 통해서 우리를 빚어가시는 주님이십니다. 시편 105편 19절에서도 그래서 요셉은 자신의 생애를 회고하면서 곧 여호와의 말씀이 응할 때까지라 그의 말씀이 그를 단련하였도다라고 하나님 말씀을 찬양합니다. 요셉을 만든 것은 요셉의 선함이 아니라 요셉의 고난과 시련 가운데 함께 하셨던 하나님이신 거고요. 요셉을 고난을 통해서 요셉은 요셉이 될 수 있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호수아는 보라, 나는 오늘 온 세상이 가는 길로 가려니와, 마지막 죽음을 앞두고 이스라엘 온 백성을 하나님의 말씀에 맡깁니다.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대하여 말씀하신 모든 선한 말씀이 하나도 틀리지 아니하고 다 너희에게 응하여 그 중에 하나도 어김이 없음을 너희 모든 사람은 마음과 뜻으로 아는 바라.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우리의 생애 가운데 다 이루어지신 것을 여러분이 다 보았으니 이제 앞으로 어디에 우리의 삶을 걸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질 것을 소망하면서 언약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만을 최우선으로 삼고 살아달라는 부탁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질 것이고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래서 지도력이 중요하고 또 좋은 일도 중요하지만 그러나 모자라고 부족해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사랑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말씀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자를 통해서 당신의 영광을 나타낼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말씀 여호수아의 마지막 고백을 다시 한번 돌아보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더욱 사랑하는 성도님 되시기를, 그 사랑으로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님의 사랑을 부어 주시옵소서. 주님 안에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가 되게 하여 하셨사오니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더욱 사랑하도록 사랑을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아시고 책임져 주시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계시기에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겨드리고 하나님 나라와 의를 최우선으로 구하며 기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다 함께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